안녕하세요.
저는 지금 디데이 성형외과에 왔어요.
드디어 수술 날이네요.
네.
<laughs> 어떠셨어요, 좀?
어, 잠을 잘 못 잤어요.
아, 그래요? 일단 안쪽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 코가 좀 약간 아쉬운 점이 있, 있다고 하셨는데,
저는 매부리가 조금 있어요.
음,
근데 이거 남들은 이 정도는 다 있다고 하는데 본인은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. 그래서 매부리 있는 거랑 코끝이 좀 약간 떨어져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그거 개선하고 싶어가지고 하게 됐어요.
음, 옆에서 한번 봐볼까요? 아, 매부리 살짝 있네요.
근데 또 옆에서 봤을 때가 여기랑 여기랑 다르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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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크네, 한쪽이.
비대칭이 있어요.
어, 그러면은 코 모양은 어떤 식으로 하길 원하세요, 지금?
그래서 그냥 너무 화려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요. 코는 보통 재수술 되게 많이 하잖아요. 한 번에 라인이 되게 마음에 들게 나오기 어렵다고 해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 돼요.
근데 재수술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때 당시에 유행하는 코를 했다가 나중 되면은 바뀌니까 재수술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아,
또 너무 자연스러우면은 나중에 좀 아쉬워서 또 하시, 하기도 하고. 그러면 오늘 수술 어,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신다는 얘기는 들으셨어요? 뭐 그런 건, 음,
절골은 안 한다고 들었어요. 보형물은 귀연골 쓴다고 들었고, 제가 그때 비염 수술을 하면서 비중격을 뜯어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귀연골 쓰신다고 하셨어요.
음, 음. 아, 그러면은 그 실리콘은 여기다 안 대시는 거예요?
늦는 것 같아요.
아, 넣어요? 네네. 어, 다른 병원이랑 좀 차이점을 느끼신다면?
제가 다른 병원에서 상담 진짜 많이 다녀봤는데 이렇게 길게 상담하고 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 근데 왜 길, 왜 길어졌었어요? 상담이?
어, 근데 이거 제가 그때 수술 결정하기로 하고 이렇게 후기를 적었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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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어플에 댓글이 달렸는데 자기도 여기서 안 했는데 수술 원장님이 상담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되게 좋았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응,
저만 상담을 길게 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원래 이렇게 약간 질문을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인데 되게 많이 말씀해주셨어요.
응.
여러 가지. 안 물어봐도.
음.
코끝은 많이 많이 높일 거는 아니에요. 지금도 코끝을 조금 오똑하신 편이거든요. 이 지금 비순각은 그대로 유지해서 가면서 위쪽으로만 조금, 위쪽 방향으로만 조금 더 오똑하게 좀 올릴 거고, 어, 비중격 써서 뭐 기증맥이나 이런 것들 써서 막 올릴 수는 있는데 지금 연골이 없잖아요. 그래서 비연골로만 하시는 거기 때문에 엄청 많이 올리기는 조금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코끝이 지금 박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를 조금 더 슬림하게 좀 잡아드릴게요. 그리고 매부리 정리하고 보형물 넣어서 높이를 이렇게 맞추는 거지. 보형물을 한 사 밀리미터 정도 얘기했었어요.
거울 보시면은 딱 붙어있네.
어떻게 그렇지?
본인 거지, 본인 거. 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한 달 차 코 수술 영상입니다.
한 달 차 돼가지고 경과 오셨는데 좀 코 상태 어떠세요?
불편한 것도 없고 제가 자연스럽게 하길 원했는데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.
음, 코는 지금 모양이 직반 모양이시죠?
직반.
직반. 딱 진짜 너무 그냥 전형적인 이쁜 코 그 모양이야. 누구나 뭐 욕, 약 가지고 싶은 그런 코. 한 달 동안 좀 힘들었던 게 있, 있다면?
힘들었던 것도 거의 없는데.
아, 진짜? 붓기가 많이 없으셨다 했죠?
네, 붓기가 없었고 부목 떼고 나서 여기 미간 쪽이 좀 붓기가 있어가지고 눈이 몰려 보이는 게 조금 있더라고요.
음.
저는 그때 몰린 채로 사는, 사는 건가 <laughs> 했는데 한 그것도 한 이, 삼 일 만에 금방 빠졌던 것 같고 뭐 불편한 거 거의 없었어요.
뭐 주변에서도 알아보세요, 혹시?
알아는 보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근데 다들 엄청 자연스럽긴 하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어.
정면에서 보면 달라지는 게 많이 없다고 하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그런 거 매부리가 많이 개선된 거를 확 친구들이 알아보더라고요.
와, 옆모습 진짜 대박이다. 이제 뭐 코 수술을 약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추천해 주시고 싶으세요?
아, 근데 저도 원래 코가 못생긴 편이 아니었어가지고 제가 코 수술하고 싶다는 얘기를 한 삼 년 전부터 하고 있었는데 다 열이면 열 하지 말라고 했거든요.
음, 음. 음, 음, 음.
근데 이게 고민하면 고민할수록 그냥 시기만 늦어지는 거지 <laughs> 자기가 하고 싶은 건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예전에도 제가 하고 싶은 걸 했을 때 다들 말렸는데 제가 하고 나면 다 잘 됐다고 하니까 이번에도 코 수술하고 나서도 아, 잘 됐다고 할게 분명히 하고 혼자 해버렸거든요.
음. 어,
근데 다들 잘 됐다고 하는 거 봐서는 그냥 좋은 병원에서 하면은 나쁘지 않아요.
음, 음, 음. 진짜, 진짜, 진짜.
욕심 안 부리고.
어, 욕심 안 부리고.
음.
원장님한테 한마디 말씀해 주실래요?
제가 그 코 수술할 때 딱, 아, 이거를 하고 싶어요 라는 게 별로 많이 없었거든요.
음,
그냥, 아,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세요. 약간 이렇게 했는데 원장님이 그거 잘 캐치하고 제 얼굴에 맞게 잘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음.
<laughs>
네, 여기까지 찍을게요.